건강지킴이의 꿀팁.
한국인의 사망 원인 Top 텐에서 찾아본 건강지킴이 꿀팁 세 가지. 갓개비가 질문해서 챗지피티가 보고한 대답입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은 마음 누구나 같죠? 사실 우리가 매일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한국인들의 열 가지 주요 사망 원인들을 멀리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 쉽고 재미있게 실천할 수 있으니까 꼭 따라해보세요. 하나. 알록달록 건강한 식단 만들기. 식탁에 색깔을 더하세요. 빨간 토마토, 초록 브로콜리, 노란 파프리카. 다양한 색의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건강해진답니다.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은 덜, 신선한 음식은 더. 기억하세요. 건강을 위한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하루에 다섯 가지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는 게임을 해보세요. 오늘은 무슨 색을 먹었나 체크하는 것도 재밌답니다. 둘. 움직이면 살아난다. 일상 속에서 몸을 더 많이 움직이세요. 뭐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대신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산책하거나 계단 오르기, 집에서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오케이. 몸을 조금씩 꾸준히 움직이면 심장도 튼튼해지고 체력도 쑥쑥 자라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버스 한 정거장 먼저 내리기 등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해보세요. 움직이면 기분도 상쾌해지고 건강은 덤. 셋. 쉬, 스트레스를 멀리하고 꿀잠 자기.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풀 방법을 찾아보세요. 깊은 숨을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기 또는 잠깐 눈을 감고 명상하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푹 자야 하루가 잘 돌아가요. 잠이 보약이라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니랍니다. 꿀팁. 잠들기 전 일 시간은 휴대폰을 멀리하고 조명을 어둡게 해보세요. 뇌가 아, 이제 자야겠구나 하고 알아차릴 거예요. 어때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건강한 삶을 지키는 최고의 무기가 된답니다. 오늘부터 즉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갓개비.